7월 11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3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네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요시야 왕 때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그가 이 모든 일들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돌과 나무와 더불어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행음하여 이 땅을 더럽혔거늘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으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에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그리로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예레미야 3장 1절에서 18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고 특별히 2장 26절에서 28절에는 유다 지도자들의 죄를 고발합니다. 오늘 본문도 계속해서 유다 백성들의 죄를 고발하는데요. 1절에서 5절은 결혼을 비유하여 그들의 죄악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1절은 당시 결혼에 대한 일반적인 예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만약 남편이 아내를 버려서 다른 남자의 아내가 되었는데 그 남자와 이혼하고 첫 번째 남편에게 가면 그 여자를 남편이 맞이할 수 있을까 묻습니다. 당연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지요. 유다 백성이 바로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여호와께서 유다 백성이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도 내게로 돌아올 수 있겠나고 합니다. 돌아올 수도 없고 돌아와도 받아주지 않을 것이라고 하죠. 그리고 2절에서 5절에 유다 백성들의 죄악을 들추십니다. 2절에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고 하지요. 여기서 헐벗은 산은 민둥산, 나무가 없는 산을 말하기보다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산당을 지은 산일 것입니다. 2장 20절에 보면 높은 산 위에 행음하였다고 하지요. 이 말은 유다 백성들이 산에 있는 산당에서 우상 숭배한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유다 백성을 아라바 사람으로 비유하는데요. 아라바 사람은 70인역으로 까마귀로 이해합니다. 이는 유목민을 뜻하는데요. 당시 음란한 사람들의 상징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우상 숭배하는 음행을 하자 그들 땅에는 단비가 그치고 늦은 비가 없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은 여전히 창녀의 얼굴로 수치를 모르는 채 살아갑니다. 유다 땅에 비가 그치고 기근이 오므로 먹고 살 길이 막막하고 큰 곤경에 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진노가 끝까지 지속될 것이 아니며 그 진노가 거두어질 것이라고 하지만 여호와는 그 진노를 거두지 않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그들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조차 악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머무르는 땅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선물로 주신 땅입니다. 선물로 주신 땅에서 살려면 규칙이 있지요. 이것이 율법인데요. 하나님을 섬기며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지요. 그럴 때 그들은 그 땅에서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행음하였기에 하나님은 그 땅에 비를 내리지 않으십니다. 당연히 땅이 황무해지고 황폐해지겠죠. 이때 돌이켜야 합니다. 이때 돌아와야 합니다. 만약 기근이 왔음에도 돌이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황무, 황폐를 넘어서 그 땅을 빼앗기고 포로로 끌려갈 것입니다. 6절에서 10절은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라고 시작하므로 또 다른 예언이 시작됨을 알려줍니다. 6절, 7절은 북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북이스라엘은 주전 722년 앗수르에게 멸망당하지요. 예레미야는 남유다의 예언자로 요시야 왕 때 사역을 했는데요. 요시야 왕은 주전 639년에서 609년까지 남유다를 다스렸고요. 예레미야가 요시야 왕 13년, 그러니 주전 626년부터 사역을 했지요. 요시야가 622년 성소 단일화를 시행하면서 종교개혁을 시작했으니 지금 이 예언은 주전 626년에서 622년 사이에 이루어졌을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후 약 100년 정도 지난 시점이죠. 여호와는 북이스라엘이 높은 산에 올라 그곳에서 우상 숭배함으로 행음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했지만 북이스라엘이 돌아오지 않았다고 하지요. 결국 땅은 황무하게 되고 백성들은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북이스라엘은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한 북이스라엘의 상황을 남유다 백성들도 보았다고 하죠. 그런데 8절에 보니 남유다 백성들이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보고도 두려워하지 않고 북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이 행음하고 있다고 합니다. 9절에는 유다 백성들이 돌과 나무를 섬기면서도 그것을 아주 가볍게 여기고 있다고 하지요. 남유다 백성들은 이런 모든 일들을 보고도 알지 못하고 이 모든 일을 경험하고도 돌이키지 않고 거짓으로 돌아오는 척만 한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행음하는 것, 즉 우상숭배가 얼마나 강력한 죄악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형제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당하고 앗수르의 지방 조직에 편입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고난과 수고를 목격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남유다 백성들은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돌이키지 못합니다. 남유다 백성들은 우상 숭배에 중독되었고 그 우상이 자신들을 절대적으로 잘 살게 해줄 것이며 두려움을 없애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들은 그 우상 숭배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11절에서 18절은 압달락의 예언과 또 다른 예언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예레미야에게 북으로 가서 선포하라고 합니다. 북은 이스라엘을 말하는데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고 전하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노한 얼굴이 너희로 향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긍휼의 하나님이니 노를 품지 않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죄를 자복하라고 하지요. 여기서 자복하라는 원뜻은 알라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는 2장 19절과 23절에도 표현되고 있는데요. 문맥상 자복하라는 것은 자신의 악한 행위를 알고 깨닫고 인정하고 뉘우치고 돌아가는 것을 뜻합니다. 여호와는 친절하게도 그들의 죄악을 알려주시지요. 13절 하반절입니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내 길로 달려 이방인들에게로 나가며 이방인이 섬기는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여호와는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알려주시면서 이제라도 돌아오고 회개하고 자복하면 다시 관계를 맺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시는 이유는 12절 하반절에 기록된 것처럼 하나님이 긍휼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긍휼하시기에 그들이 죄를 고백하고 돌아오면 용서하시겠다고 하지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은 죽이고 깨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살리고 생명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행하시는 행위의 근원에는 하나님의 긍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14절에서 18절은 또 다른 대상에게 여호와께서 예언하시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께 돌아올 때 일어날 회복의 역사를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십니다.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이라 하시지요. 여기서 배역한 자식들은 문맥상 이스라엘 전체를 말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과 여호와가 특별한 관계였음을 말합니다. 이는 14절에 여호와께서 남편이라고 하시지요. 여기서 남편이라는 것은 임자라는 뜻에 가깝습니다. 임자는 결혼하여 소유된 것을 뜻하는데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와 관계를 맺으면서 여호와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다란 뜻이죠. 이 남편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자신이 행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시온으로 데려오겠다고 하시지요. 이는 흩어져 있는 소수의 사람들을 시온으로 데리고 오겠다란 말씀이지요. 이 말씀은 지금 일어날 일이 아니라 미래에 행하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15절에는 내가 또 마음에 합하는 목자를 주겠다고 하시죠. 여기서 목자는 왕을 뜻하는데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시는 왕을 세우셔서 백성들을 지식과 명철로 다스리겠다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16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번성하여 많아질 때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 기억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언약궤는 이스라엘과 여호와 사이를 이어주는 성물인데요. 이스라엘이 회복될 때는 여호와와 이스라엘 백성을 이어주는 성물이 더 이상 필요치 않다라는 것이죠. 또한 이스라엘 백성이 많아지고 회복될 때는 여호와의 명성이 높아져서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18절에 그때는 유다 족속과 이스라엘 족속이 동행하여 나와서 여호와께서 기업으로 주신 땅에 그들이 함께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물고기가 자유롭고 싶다고 물을 박차고 나오면 죽지요. 동물이 자유롭고 싶다고 물 안으로 들어가면 죽습니다. 결혼한 자가 자유롭고 싶다고 부부관계 밖으로 나가면 타락이고 기쁨이 깨집니다. 자녀가 자유롭고 싶다고 가정을 떠나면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삽니다. 자유를 위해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위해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삶을 선택한다면 오히려 그 자유가 사망에 이르게 하고 고통에 빠지게 합니다.
인간이 원하는 자유는 죄를 향한 자유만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계를 주셨습니다. 가이드를 주셨습니다. 언약 하나님 안 그리스도 안에 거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야 그 안에서 기쁨을 누리고 행복하고 안식하고 평화를 누릴 수 있는 것이지요. 우리는 주님의 결혼한 신부이니 주님을 남편으로 모시고 그 결혼 관계 안에서 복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고 소원합니다. 아멘.